일요일 오전 아홉 시 십칠 분입니다. 어, 잘 주무셨죠? 네, 아침이라서 목이 잠겼어요. 저녁에는 감기라서 잠기고 아침에는 또 아침이라서 잠기고. 어, 이번 영상이 주말 다섯 번째 전체 영상이고 하루에 한 꼭지씩 하는 평일날 그 특징주 영상인데 뭐 종목만 봐도 볼 내용이 많죠. 그렇지? SK바이오팜, 오리온, 시프트업, 이지바이오, 로체시스템즈, 한국항공우주, 현대모비스 다 지금 보유하고 최근에 매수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있고 이전에 매수하신 분들도 있다. 어, 최근에 나온 그 대형주 중에서 차트 메커니즘이 그냥 다 들어가 있는 차트 중에 하나가 에스케이바이오팜이다. 음, 우리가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맨 처음에 매수한 근거는 왜 그래요? 어제 제가 그렇죠. 원래 다섯 번째 영상이 삼성전자였는데 제가 순서를 좀 바꿨어요. 연속적으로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해하시는데 편하도록 순서를 좀 조정했고, 음, 주말에 올라가는 영상들은 그냥 본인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이 있으면 파샬로 이렇게 찔끔찔끔 보지 마시고 어제 첫 번째 영상부터 쭉 보세요. 길지 않으니까 내용이. 그지? 지금 차트의 모양을 계속 반복해서 보여드리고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그럼 결국엔 똑같은 거잖아요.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뭐랑 에이치브이엠이랑. 그지? 자, 일단 우리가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맨 처음 매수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예요. 따블맨 떴다. 에스케이바이오팜. 대형주가 이렇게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온다면 어제 지수에서도 한 거죠. 네, 언제 매수할 수 있어요? 얘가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어디에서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마다 매수할 수 있다. 이건 가장 기본적인 차트 메커니즘이고 클래식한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해서 매수한 종목이 뭐 있어요? 우리 종목 중에서 최근에 비트코인, 그쵸? 비트코인 주봉이에요. 비트코인도 주봉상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는 매수 타점. 비트코인이랑 또 똑같은 모양이 뭐 있었어요? 우리 종목 중에서 뭐 케이씨텍, 그치? 케이씨텍의 요때죠? 똑같죠? 언덕 만들면서 내려오는. 아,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이 모양이 어딨냐고? 아니, 맨 처음에 여기죠. 따블맨 떴어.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오고 있으니까 언덕 넘을 때 매수하면 되겠지? 네. 그쵸? 어, 게다가 여기는 언덕 삼봉 모양까지도 명확하게 있어서 각각의 언덕을 넘을 때마다 매수를 하였다. 기본이니까. 또 and 주봉으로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보신 분들은, 아, 일봉이었나요? 아, 일봉이었군요.
요때 맨 처음에 찾아오신 거죠, 여러분들이. 이날 저녁에. 어, 따블맨 떴어. 그 말을 작년 팔월 칠일 날 이 양봉 보고. 왜? 이동평균선 매매법이라는 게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보셔도 돼요. 어, 이동평균선의 순서는 상관없이 오, 이십, 뭐 십, 십오, 이십 이거랑은 전혀 상관없이 이동평균선 세 개를 양봉 바디 하나로 돌파하게 되면 어디에서 매수할 수 있어요? 바로 윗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작년에 바이오주들을 다 대부분 이 메커니즘으로 매매한 거죠. 이번 영상 하나로는 이해하시기 힘들 테니까 제가 영상 말미에 이동평균선 매매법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이게 그냥 차트만 클릭 클릭 한다고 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치? 네. 모든 차트들이 책에 나와 있는 모양을 만들면서 상승하는 것은 아니지만 실제 책에 나와 있는 메커니즘조차도 숙지가 안 되어 있으면 매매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SK바이오팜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 따블맨 떴어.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었으니까 바로 위에 있는 언덕 여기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잖아. 그런데 제가 아마도 이날 저녁에 아니면 그 다음날 여기는 조금 불안해요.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 선이랑 붙어 있으니까 조금 불안하니까 아예 그냥 안전하게 여기 넘을 때 사도 늦지 않아요. 오케이. 그치? 그래서 매수를 했고, 음, 애당초 에스케이바이오팜은 뭐 등등등등의 이유로 미리 연봉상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았다. 그쵸? 그리고 최근에 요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각도가 어때요? 어제 계속했던 내용이죠? 일단 차트는 무조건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한 차트가 좋은 차트예요. 그런데 내려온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면 이런 아이들은 시세를 준다 하더라도 한번 쉬었다가 간다. 그치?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을 요렇게 됐을 때 어 그래 쉬었다 가나 보네. 여기 언덕 넘을 때 매수 타점 해서 이날도 매수를 했고, 또 어때요? 이 양봉이 어떤 양봉이에요? 이동평균선 세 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양봉이기 때문에 얘 양봉 기준으로는 어디를 넘을 때, 바로 위에 있는 언덕인 여기를 넘을 때가 또 매수 타점이에요. 그렇지? 네. 그런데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내려왔다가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는 애가 여기를 넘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을 받았다가 이렇게 간다면 어제 영상 내내 했던 얘기예요. 네, 두산 에너빌리티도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한다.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지금 현재 이 모양에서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어요. 지금 모양으로는 조금 조정을 받았다가 뭐 올라가든지 말든지 그거랑 상관없이 그래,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십삼만 원을 뭐 한 달 있다가 갈지 아니면 다음 주에 바로 갈지 아니면 두 달 있다가 갈지 아니면 육 개월 있다가 갈지를 확실하게 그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에스케이바이오팜의 매수 타점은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하는 게 정상적인 매수 방법이 되겠다. 됐나요? 음. 그 다음 오리온도 <clears throat> 오리온도 전체 공개 영상에서 매수 타점을 잡은 거예요. 자, 딱 보는 순간 뭐랑 똑같아요? 최근에. 아, 이거 뭐 보시면 금방 알잖아요. 뭐 클로봇. 그래. 기본 모양은 얘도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았죠? 넘지 않고 지금 방금 했잖아요. 에스케이바이오팜에서. 기본 모양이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아이들은 바로 넘지 않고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간다면 어디를 넘을 때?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아니면 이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다. 요 모양을 외워두세요. 적어 놓으세요. 노트에다가. 그냥 에, 이러고 보면은 기억에 잘 안 나요. 처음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아, 그때 네가 했던 얘기가 그 얘기였구나 그러시는 분들이 반이에요. <laughs> 반, 반. 일 년 있다가. 그래서 요렇게 떨어졌다가 요렇게 올라가는 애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받았다가 올라가면 어디 넘을 때? 여기 넘을 때 매수. 똑같은 모양이 최근에 뭐? 클로봇. 기억나시죠? 클로봇. 여기서 요렇게 됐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받았다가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사는 거예요. 높아 보여도. 음, 음. 클로봇. 또 오리온. 똑같은 모양이지. 이걸 똑같은 모양으로 안 보이면 눈이 이상한 거죠. 여기를 넘을 때 산다고요. 그래서 오리온을 매수했다. 그랬더니 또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죠. 따블맨, 내가 똑같은 모양을 발견했어. 또 있어요, 이런 게? 음, 뭔데요? 에이치엠파마. 오, 그러네요. 네, 에이치엠파마도 요거는 에이치엠파마는 한화랑도 좀 비슷하네요. 일단 네, 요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간 얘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을 지금 계속 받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얘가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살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에이치엠파마 같은 모양 맞아요. 에이치엠파마, 클로봇, 오리온은 다 같은 모양이고 매수 타점도 똑같다. 근데 얘는 지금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한화, 그냥 한화, 음, 요 모양 보실래요? 방금 했던 SK바이오팜 할 때 요렇게 내려왔다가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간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쉬었다가 이렇게 간다면 어디를 넘을 때 살 수 있다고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살 수 있다고요. 이 모양을 적어 놓으세요. 네. 그치? 언제 갈진 몰라요. 얘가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가 나중에 갈 수도 있어요. 한화처럼 무식하게. 삼 년? 한화 한번 보실까요? 한화. 한화도 주봉으로 보면 음, 여기죠? 이렇게 보자고요. 네. 한화도 이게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이렇게, 아유, 색깔. 요렇게 내려왔다가 쌍바닥. 그리고 이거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았죠. 그치? 그럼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일단 매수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얘는 아, 못 넘었어요. 못 넘으면 뭐 안 사면 그만이니까. 그치? 언제 넘나? 언제 넘나? 빠방. 모양 보이시죠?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마찬가지로 방금 에이치브이엠, 뭐 이번 영상이 에이치브이엠 하는 영상은 아니지만 모양적으로 보면 요렇게 쌍바닥 만들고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뭐 어디까지 조정받을지 모르죠. 그래, 일 년 있다 갈 수도 있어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오리온, H, 이름 뭐라고요? 에이치엠파마, 또 클로봇 이런 애들은 다 같은 모양이다. 그런데 이어져서 나오는 시프트업. 시프트업은 지금 한 달 동안 보고 있는 거죠? 그치? 음. 시프트업은 지금 한 달째 보고 있는 거예요. 방금 뭐라 그랬어요? 차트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시세를 주려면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가는 게 일반적인 모양이고 매수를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한다. 이 기본 모양이에요. 기본 모양.
응? 야, 너 홀수 한번 적어봐봐. 그러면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적지. 홀수 적으라 그러면. 짝수 적어봐. 그러면 이, 사, 육, 팔 이렇게 적잖아요. 홀수를 적으라고 했는데, 응? 뭐 십구, 이십삼, 삼십일 이런 식으로 적는 사람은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홀수가 아니라는 얘기가 아니라 보통 홀수 그러면 일, 삼, 오, 칠, 구, 짝수 그러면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적지. 짝수 적으라 그런다고 백이십, 뭐 삼천, 천육백 이렇게 부르는 사람은 없잖아. 그것처럼 이게 기본 모양이라고요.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애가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가면 어디를 넘을 때 산다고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한다. 이게 기본 모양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시프트업. 따블맨 내가 찾았다. 봐봐. 요때쯤 말하신 거죠? 네. 얘가 어디까지 조정받을지는 알 수 없어요. A, B, C 조정받고 얘가 만약에 간다면 여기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잖아. 오, 맞습니다. 이 시프트업이랑 비슷했던 모양이 뭐가 있냐면 뭐 현대로템 월봉, 현대로템 월봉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넘지 않고 쉬었다가 빵. 그러면 매수는 여기 넘을 때도 매수, 여기 통으로 넘을 때도 매수. 카카오도 있죠. 그래. 카카오도 어 뭐 옛날 유명한 모양이니까 여기죠. 이렇게 내려왔다가 내려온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면 바로 간다기보다는 쉬었다가 빵 가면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 카카오 월봉이에요. 월봉이니까 이게 왜 조금 안 돼요? 이거 하나만 이십 퍼센트짜리인데 이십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전고점 앞에서. 음? 음. 항상 쉬었다가 가면 어디를 넘을 때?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산다. 됐나요? 네. 그 다음 이지바이오. 그러니까 이지바이오 전체 영상에서도 이거 두 번이나 했는데 지난주에 설에도 설에 했나요? 잠깐만 시간을 보면 지난주에 한 거죠. 통으로 넘을 때 M로 하면서도 같이 했던 건데 그 영상 말미에 제가 통으로 넘는 통으로 넘는 차트 매매하는 그 교육 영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 말미에 들어가는 교육 영상은 이동평균선에 관한 매매법, 그리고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매매법, 그 교육 영상 두 개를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아니 이게 이지바이오, 그래 이지바이오도 당신들이 찾아갖고 온 거예요. 따블맨 떴다. 이거 통이다. 음, 음. 일단 머릿속에 기본적인 모양이 딱 숙지가 되어 있으면 종목명에 구애받지 않고 차트를 보고 매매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결국에 가야 될 방향이잖아. 음, 음. 모양. 그러니까 이걸 지금 처음 보시면 에이 갔으니까 그런 말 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영상 보세요. 영상 말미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이거랑 똑같았던 모양이 우리 뭐 있었어요? 응? 그래, 동원 에프앤비. 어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그렇죠. 에이치피에스피. 일단 그 통으로 넘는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와요. <laughs> 네, 네. 또 에스피지도 여기 통으로 넘을 때, 엠로도, 엠로는 뭐 계속 지켜본 거니까 주봉으로 보면 비슷하죠. 어디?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지금 이렇게 통으로 넘는 거 보고 있는 게 뭐가 있죠? 지금 뭐 있어? 아, 휴니드? 어, 지금 보고 있는 거는 휴니드도 있죠. 휴니드도 여기 통으로 넘으면 세게 넘어야 돼요. 이것도 통으로 넘는 거죠. 요 모양이랑 비슷한 게 뭐라고? 엠로라고. 여기 통으로. 주봉으로 보면 잘 보여요. 여기 넘는. 그래, 에이, 어거지 같은데 눈에 잘 익지 않는데 그거는 종목을 지금 많이 안 보여드려서 그런 거니까 링크 되어 있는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왜 며칠 전에 빵 터졌잖아요. 어떤 분이 이거 휴니드에다가 댓글 달았던데 영상 따블맨 휴니드가 올라가면 주가는 떨어진다. <laughs> 아 그거 네? 그러니까 옛날 사람이지. 엄청. 그러니까 최근에 주식하신 분은 아니에요. 아 이게 이해 못하면은 잘 그 요즘 사람이라서 그런 거예요. 원래 이게 되게 웃긴 얘기인데 휴니드가 올라가면 증시는 망한다. 뭐 옛날 사람. 음. <laughs> 로체 로체 시스템즈. 도대체 몇 살이에요 그러면? 음. 로체 시스템즈도 뭐예요? 휴림 로봇? 에이, 그럼 까먹고 있는 거예요. 펌텍 코리아? 뭐 억지로 갖다 대면은 그럴 수 있는데 그래, 엘엔에프. 그래서 통으로 넘을 때 사기로 한 거 아니에요.
엘엔에프 월봉이랑 똑같은 거죠. 요, 요 모양이잖아요. 그치? 여기서 갈지 내려올지 이런 애들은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사는 거예요. 꼭지 넘어야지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로체 시스템즈를 어, 요렇게 돼 있을 때 얘가 여기서 이렇게 꼬라박고 그 다음에 갈지 아니면 그냥 꼬라박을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어디서 매수하기로 한 거예요. 그래, 여기 통으로 넘을 때. 우리 건 안 해. 맨 갖고 오는 건 이상한 것만 갖고 오니까. 빵! 똑같은 거잖아. 엘엔에프 월봉이랑. 얘는 여기서 바로 못 가고 한번 쉬었다 간 거죠. 그치? 네. 모양 봐두시라고요. 그래, 이 모양의 핵심이 결국에는 삼봉 모양의 언덕이 생기면 거기를 넘을 때 산다는 그 메커니즘이랑 똑같은 거예요. 음? 음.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아, 삼봉? 아, 일단 두 개가 더 중요하니까 그거 먼저 보세요. 통으로 넘는 거, 이동평균선 매매법. 또 하다가 이거랑 비슷한 모양이 한 번 더 나오면 삼봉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한국항공우주랑 현대모비스는 요청 종목인데 제가 그냥 집어넣은 거예요. 네, 네. 한국항공우주는 연봉으로 보면은 얘가 뭐랑 똑같아요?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는 거지만 성광밴드. 잘 모르세요? 그럼 한 번 더 볼까요? 보는 김에. 지겨워요? 음? 잠시만요. 어디 갔죠 그게? 음, 음, 여기 있네요. 어, 연봉이던 월봉이던 주봉이던 다 똑같이 음봉 다음에 양봉이 나오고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한 다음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을 이탈하지 않고 그 위에 있으면 얘를 양양음 양양양을 기대하면서 매수 타점은 여기를 넘을 때 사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한국항공우주는 얘도 목표가가 있는 거죠. 이 음봉의 시가까지. 여기 음봉, 이 음봉의 시가까지가 목표고 연봉으로 보면 음봉 다음에 양봉, 두 번째 양봉이 오선, 연봉상 오선을 돌파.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 밑으로 내려오지 않은 양양음. 그래서 얘는 여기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영원 불변의 매수 타점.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이백 원처럼 바뀌지 않는 매수 타점이다. 똑같은 모양으로는 최근에 뭐가 있었다? 성광밴드.
성광벤드의 연봉도 음봉 다음에 양봉, 두 번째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 위에 있는 양양음. 그러면 어디를 넘을 때? 다른 얘기할 필요 없이 여기를 넘을 때 매수한다. 똑같은 모양은 금양도 있죠. 금양을 보면 혹하겠죠. 그지? 많이 갔으니까. 음봉 다음에 양봉, 그 다음 나오는 양봉이 오선을 돌파, 그 다음 나오는 음봉의 저점이 오선에 걸쳐 있는 양양음. 그러면 어디를 돌파할 때? 거기를 돌파할 때 매수한다. 이건 월봉이던 주봉이던 똑같아요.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보세요. 영상 말미에 제이의 금양 찾기 해서 그 영상 보시면 뭐 월봉이던 주봉이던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들을 예로 들어가면서 설명했으니까 일단 이걸 만약에 모르고 있었으면 알아야 되거든. 그럼 주봉도 똑같아. 일봉도 월봉도. 어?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는 우리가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어디 넘을 때 산 거냐면 여기 삼봉 넘을 때 요날 매수를 한 거예요. 그런데 앞에 있는 언덕을 지금 시원하게 돌파가 빵빵빵으로 안 되니까 무너졌고, 우리의 목표는 뭐였어요? 지난주 현대모비스의 목표는 지난 주말에 뭐라 그랬어요? 현대모비스에게 바랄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뭐? 그래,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밑으로만 내려가지 않으면 얘는 일단 성공. 그치? 근데 이번 주에 지금 구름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구름대를 잘 지켜주고 있다. 조금만 더 올라오면 후행 span도 캔들 위에 올라오기 때문에 상승하는데 차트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현대모비스가. 현대모비스 지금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응? 요 라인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니까 계속. 여기 삼봉. 그치? 네, 따블맨 현대모비스, 현대모비스 그러시는데 그래, 지난 주말에 이미 얘기를 했어요. 현대모비스는 그러니까 지난 주말 기준으로 다음 주에 의미 있는 상승이나 뭐 시세를 준다는 생각을 버리고 일단 차근차근 진행이 돼야 되니까 지난주에, 그러니까 지난 주말 시점에서 다음 주 현대모비스의 목표는 구름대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 것. <clears throat> 근데 금요일날 뭐 구름대를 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구름대를 잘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얘는 매수 타점이 나와 있는 거니까 그 매수 타점이 넘게 되면 매수도 해볼 수 있고 또 보자고요. 주중이던 주말이던 요청하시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 매수할 만한 종목은 뭐가 있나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매수 타점이 나온 거고, 오리온은 일단 넘어갔으니까 보유자의 영역이고, 시프트업도 지금 매수 타점이 나와 있고, 그지? 이지바이오도 넘었으니까 일단 보유자의 영역이고, 현대모비스가 매수 타점이 있으니까 현대모비스, 시프트업, 에스케이바이오팜 매수 타점이 이번 영상에서 설명이 되었다. 영상 말미에 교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안 보신 게 있으면 보시고, 다음 영상은 삼성전자입니다. 끝.